여러분, 오늘도 좋은 종목 찾아왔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이 끌어올리면 우리는 그때그때 들어가서 수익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바로 들어가실 구간 정하셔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아모그린텍 사인 드렸고요. 매수하신 분들 다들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최대 십팔 퍼센트 수익이 하루 만에 났고요. 제가 이차전지 광물주로 추천드린 다이나믹 디자인 최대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자분들 다들 저점에 잘 들어가셔서 매도 잘 하셨습니다. 어제 아모그린텍 사인 드렸고요. 매수하시는 분들 수익 다들 챙겨가셨습니다. 최대 십팔 퍼센트 하루 만에 수익이 났습니다. 이차전지 광물주로 추천드린 다이나믹 디자인 최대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대박이 났습니다. 구독자분들 다들 저점에 잘 들어가셔서 수익 실현 잘 하셨습니다. 또 이차전지 광물주로 추천드린 다이나믹 디자인 최대 백사십 퍼센트 수익 대박 났습니다. 구독자분들 다들 저점에 잘 들어가셔서 수익 실현 잘 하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계좌 금방 불어나실 겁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보다는 하락장이 깁니다. 혼란스러운 만큼 손실이 날 것이고요. 그만큼 수익이 절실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걱정 없이 꾸준히 수익 실현을 잘 하고 계실 겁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현금 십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십억이 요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단돈 백만 원 가지고 육 개월 안에 여러분들 현금 십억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만 해도 네 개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모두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십억 만들기를 자신있게 말씀드리냐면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만 봐도 이렇게 수익률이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종목, 세력이 이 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잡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이브이첨단소재, 고바이오랩 평균적으로 사십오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씩 수익이 났고요. 하루 만에 천이백만 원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또 이차전지 추천주로 자일글과 이엠플러스 단타로 추천드렸고요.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가까운 수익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만 해도 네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모두 수익 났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만 봐도 이렇게 수익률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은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종목이라는 거죠. 세력이 이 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이브이첨단소재, 고바이오랩 평균적으로 사십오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씩 수익 나셨고요. 하루 만에 천이백만 원까지 벌어가셨습니다.
또 이 차 전지 추천주로는 자이글 이엠플러스 단타로 추천드렸고요. 오백에서 팔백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특히 이브이 첨단 소재와 고바이오랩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함께 따라오셔서 수익 얻으시고 현재 원금 회복 중이라고 구독자분께서 수익 인증과 함께 감사하다라고 문자 주셨는데 구독자님들께 좋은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다른 거 다 제쳐주고 컴퓨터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다시 한번 동기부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추천 종목처럼 확실하게 수익 실현이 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만큼 자신 있는 이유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오늘 많이 올랐죠. 제가 이월 초부터 추천드렸고 지금 천오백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해서 현재 계속해서 수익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구매해라, 매수해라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같이 따라만 사셨어도 이미 수익 많이 나셨을 겁니다. 그 외에도 추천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 천이백 퍼센트 수익 나고 있고요. 이엠플러스 천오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만 믿고 오시면 오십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 수 있고요. 일억 가지고 십억 만들기 가능합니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받으셔서 시작하신 분이 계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셨어요. 한 달 만에 원금 복구하시고 현재 일억 사천만 원 수익 나시고 계십니다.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종목, 이 종목은 세력이 이 년 동안 매집 중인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매수하시면 금방 계좌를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이걸로 제가 일억에서 십억 벌게 해드릴 거고요. 지금 세력이 매집 중인, 어, 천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줄 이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얼마의 수익 실현하실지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무료 이벤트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자님들 모두 참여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제가 추천 종목으로 사인 드렸던 종목들로 구독자님들 꾸준히 수익 실현하시고 계시고 대부분 팔십 퍼센트 수익 실현 중이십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감사하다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감사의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으로 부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고 있고요. 투자까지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성과 계약까지 나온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확실한 추천 종목입니다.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감 있게 추천해드리고 이걸로 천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리겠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 번 오는 큰 기회를 지금 잡으신 겁니다. 여기 있는 돈이 딱 십억 정도 됩니다. 실제로 보니 얼마 되지 않아 보이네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십억 벌게 해드리고 건물까지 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문자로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으시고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했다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하루에 백 명이 넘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다 답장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무료 이벤트인 만큼 반드시 문자 보내셔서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받아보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기회가 바로 오늘이다. 무료로 돈 벌게 해드리겠다. 여러분들은 오늘 추천 종목으로 백만 원을 천오백만 원까지 불려서 벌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떠한 대가도 필요 없고 감사합니다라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부자가 되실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수익 실현이 될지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천오백 퍼센트에서 천삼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인 금양처럼 폭등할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저랑 함께 매수하셔서 백억 이상 버시고 실제 건물까지 사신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한 달 만에 일억 버는 건 시작일 뿐이죠. 십억, 백억 벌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이고 폭등이 나올 종목을 지금처럼 저점에서 매수해서 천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자라는 겁니다. 위 상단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문자 주시면 추천 종목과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정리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있는 기회 중 하나를 잡으신 겁니다. 저와 함께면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 번 오는 큰 기회를 지금 잡으신 겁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십억 벌게 해드리고 건물까지 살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문자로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으시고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했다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하루에 백 명이 넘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다 답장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무료 이벤트인 만큼 반드시 문자 보내셔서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받아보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있는 기회 중 하나를 잡으신 겁니다. 저와 함께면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는 겁니다.